나 도징징 11,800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채널을 운영 중이다. 10,000명 채널의 유튜버의 생활 궁금하겠지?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다. 똑같은 밥에 똑같은 차를 탄다. 난 그저 벌이에 맞게 사는 것뿐이다. 난 셀럽이니까.
아저씨, 고생 많으셨어요.
네? 아, 예.
2만 원 맞죠, 대리?
예, 감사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들어가세요.
예.
네, 차키.
아, 예, 여기 있습니다.
아, 고생 많으셨어요.
예, 수고하세요. 지난 붉은 심장이 뛴다. 1탄의 조회수가 886. 의외로 조회수가 잘 나왔다. 이대로라면 하루에 두 끼는 먹을 수 있어. 오늘 밤은 파티다! 그러면 수익을 보고 오늘 저녁을 정해보자.
형, 밥 안 먹어?
아, 안 먹어.
아, 형 굶은 지 이틀 됐잖아.
아, 나 배고픈 성격 아니야.
내가 사줄게.
볶음밥, 꽃배기. 가자. 지갑 챙겨. 공짜밥은 언제나 개꿀이지. 어차피 나 같은 아티스트들은 배가 고파야 영감이 나오고 아이디어가 나온다. 아티스트란 배고픈 것이 당연지사. 돈 벌라고 유튜브를 했으면 애초에 이 바닥에 발도 안 들였다. 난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. 얼굴이라 그냥 단순한 절차겠지? 세상이 어느 때인데 아직도 얼굴 타령을 하다니. 세상이 외모가 아니라는 걸 내가 꼭 알려주겠어.
뭐야 이 씨발.
유명인의 장점, 이럴 때 얼굴을 보여주면 반가워하지.
아니 씨발놈이 눈을 어디다 뜨고 다니는 거야 이 개새끼야.
아, 저 도징징입니다.
아니 이 씨발 사과라고 이 X 같은 새끼야. 사과.
저 도징징이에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도징징입니다.
사과를 하라고요, 사과를.
예, 도징징입니다. 아, 잠깐만. 저 도징징인데요. 전화주세요. 동네 사람들. 나도 이제 팬들과의 소통을 해야 되지 않을까? 팬들과의 만남이 지속돼야 채널이 유지가 되고 더욱 승승장구하는 법. 우선 커뮤니티에 글도 써야겠다. <laughs> 일주일 후가 기다려지는군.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유튜버 도징징이 간다!
아휴, 접어. 아휴. 셀럽은 셀럽을 아는 건가? 내가 온 이 식당엔 나 같은 셀럽이 굉장히 많이 왔다. 안영미, 박재범, 박해일, 그리고 신동엽. 나와 어깨를 나란히 할 셀럽들이 굉장히 많군. 이거 또 사장님이 나갈 때 사인을 해달라는 거 아닐까 모르겠다. 난 준비된 셀럽이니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지. 잘 먹습니다. 이거 계산하고요. 그리고 이거, 자, 이거 제 사인입니다.
버려드릴까요?
예?
네.
아. 오늘도 유튜버들의 모임이 있는 날이다. 오늘은 학교 후배이자 유튜브계 선배인 보물섬이랑 오랜만에 티타임을 가져볼 예정이다. 언제나 유튜버들의 만남은 내 심장을 뜨겁게 하고 나를 흥분시키지. <laughs> 그래서 마지막에 싸대기 때리고 마무리하는 그런 참교육 컨텐츠.
음. 오.
오!
오, 괜찮은데?
괜찮아?
음.
괜찮아?
네, 좋은데.
좋은데요?
아, 그래?
음.
신나는데?
아, 그 정도야?
신선하고 좋지 마.
그러면 이거를 너희들이랑 콜라보하면 어떨까?
그 저희랑은 좀 안 맞지 않나요? 뺨 때리고 이런 걸 안 하는데 우리가.
네.
아, 그래? 니네 근데 뺨 때리는 것보다 더한 걸 하지 않니? 차에 카레를 뿌리거나 바퀴를 빼거나.
저희가 누구랑 콜라보 하진 않아가지고. 저희 콜라보는 안.
아니, 저 콜라보는 안 하죠, 사실. 선배랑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저희 다 안 해요.
그러게 니 더블비, 돌잼 뭐 이런 애들 다 콜라보 하지 않았나?
얘네들은 이제 그 저희가 돈을 받고
얼마 정도면 니들은 콜라보 할 수 있어?
15억?
인당 15억.
45억? 어떻게든 마련해볼게. 콜라보 할 수 있는 건가?
아, 45억을.
일단 저희가 묵혀놓은 영상들이 많거든요.
아,
처리하고 다 올리고 그 다음에
그러니까 일정이 비어야 되잖아.
그러면 몇 월 며칠이면 될까?
이렇게 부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, 또.
25년.
그때는 완전히 시간 비겠네.
그러면 내가 57살이네?
응? 예전에 그 민석이랑 김상준 선생님 콜라보, 민석이 인큐베이터 있을 때부터 상준 쌤이 이제.
번호표를 이제.
김상중 선생님은 28년을 기다린 거야? 기다려볼게. 그럼 57살까지 45억을 마련하면 콜라보를 할 수 있다는 거지?
근데 이제 저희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죄송한데 너무 힘들어서 채널을 삭제할까 지금.
채널을 삭제한다고?
그리고 나는 또 이민 계획이라.
너 또 그 요즘 우주여행 관심.
아, 근데 난 콜라보 하기 싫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 도징징!
보물섬!
오늘 콜라보라는 날입니다. 저희가 오늘 콜라보 하는 날이 처음이죠?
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너무 기대돼요.
오늘 아주 기쁘고 설레는데 이현석 씨 기분 어떠세요?
아, 맨날 맨날 하고 싶어.
동현 씨는요?
오늘 너무 설렙니다.
자, 민석 씨는?
좋아요.
아, 오늘 콜라보 할 텐데.